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밤 충북 괴산에서 열린 고추축제 무대가 상상치 못한 돌발 상황으로 얼어붙었다. 무대 위에서 늘 따뜻하고 매너 있는 모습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가수 김용빈이 이번에는 예기치 못한 팬의 과열된 행동으로 인해 노래를 이어가지 못하는 충격적인 순간을 맞이한 것이다. 이날 김용빈은 자신의 대표곡 어제는 너, 오늘은 너를 부르며 무대 아래로 내려와 관객들과의 교감을 시도했다. 팬들과 눈을 마주치며 악수를 나누는 장면은 그 자체로 축제의 하이라이트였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관객석 앞줄에 있던 중년 여성 팬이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무대로 다가오는 김용빈의 팔을 강하게 붙잡은 것이다. 순간 김용빈은 노래를 멈출 수밖에 없었고 현장은 순식간에 술렁였다. 주변 팬들은 놀라 비명을 지르며 위험하다 라는 외침까지 터져나왔다. 다행히도 김용빈의 전담 매니저와 경호팀이 즉시 출동해 상황은 곧 진정됐다. 김용빈은 잠시 호흡을 가다듬은 후 당황한 표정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으려 노력하며 다시 무대에 올랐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순간적인 긴장감이 분명히 담겨 있었다. 현장에 있던 한 목격자는 이렇게 전했다. 김용빈 씨가 팬과 악수를 하던 중 갑자기 팔이 잡아당겨지자 모두가 숨을 죽였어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죠. 하지만 경호팀이 재빠르게 대처해서 다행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기엔 그 여파가 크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스타와 팬 사이의 물리적 거리가 좁혀질수록 소유 욕구와 독점 심리가 폭발할 수 있다. 특히 중년 여성 팬덤은 김용빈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삶의 위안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다. 그 감정이 과열될 경우 본의 아니게 무례한 행동으로 표출될 수 있다는 분석이다. 팬의 과열된 애정 표현은 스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교감은 환영받지만 신체적 강제성은 위험을 낮춰 김용빈 씨처럼 따뜻하게 팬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일수록 이런 돌발 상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사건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일부 네티즌은 아무리 팬이라도 무대는 지켜져야 한다. 도가 지나쳤다 라며 팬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했다. 반면 다른 네티즌은 그만큼 김용빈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서 그랬을 것 이라며 이해를 보였다. 하지만 대다수의 의견은 안전이 우선이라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 실제로 이날 현장에서는 아이들과 노인 관객도 많았기에 자칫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다는 지적이 이어졌다.
공연 기획사 관계자들은 이번 일을 계기로 김용빈의 무대 운영 방식과 경호 시스템이 다시 점검될 것이라 내다봤다. 한 기획자는 관객과의 교감은 김용빈 브랜드의 핵심이지만 아티스트 보호를 위해 더 정교한 경호 라인이 필요하다 라고 분석했다. 괴산 고추축제에서 벌어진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그것은 팬과 스타 사이에 존재해야 할 존중의 경계를 다시 일깨워준 사건이다. 김용빈은 특유의 미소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무대를 끝까지 지켰지만 그의 침묵 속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사랑은 존중에서 시작된다. 이번 사건은 김용빈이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팬덤 문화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거울로 남게 될 것이다.